어저께 서울역 앞에서 두 개의 집회가 열렸어요. 이 오른쪽은 민주당 집회 사진이고 왼쪽은 민주노총 집회 사진입니다. 그런데 달라요. 거의 한두 시간 간격으로 열렸는데 이 사진이 완전히 다릅니다. 오른쪽은 차도가 한쪽이 열려있죠. 민주당 집회를 경찰이 방해를 한 겁니다. 오른쪽은 민노총 집회는 다 열어줬어요. 양쪽 차도를 다 차단을 했잖아요. 이 민주당 집회 사진은 한쪽 차도를 열어줘서 사람들이 못 모이도록 했습니다. 자, 이거 명백하게 집회를 방해한 겁니다. 그래서 정말로 위험한 장면들이 연출이 됐어요. 한번 볼게요. 이 경찰들이 마구 폭행을 합니다. 보세요. 시민들을 방패로 막 찍어 누릅니다. 집회를 방해하고, 이쪽 공간이 좁으니까 올라갔을 거 아닙니까? 인도로 올라가니까 이렇게 방패로 찍어 누르면서 방해를 하는 겁니다. 정말로 집요하잖아요. 이 윤석열 정권. 자, 언론 출판 및 집회 결사의 자유는 민주주의의 핵심 가치입니다. 이것을 반드시 지켜줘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경찰들을 동원해서 강제로 막습니다. 방패도 찍어 누르는 거 보세요. 찍어 누르고 이러면은 이태원 참사처럼 사고가 발생하는 거죠. 위험해요. 이게 압사할 수가 있다니까, 사람이. 이태원 참사 그냥 사망한 게 아니잖아요. 157명이나 사망했는데 이렇게 집회를 방해하고 깔립니다. 자, 여기 증언 한번 볼게요. 사진 제일 밑에 횡단보도에 겨우 앉았던 사람입니다. 시청역에선 사람들이 계속 나오는데 무장한 경찰들이 차선을 더 열어주지 않아서 위험하긴 했어요. 횡단보도에 잘려나간 뒤엔 전직 해병대원분들도 오셨는데 앞쪽에 가시지 못하고 안타까웠습니다. 자, 황교익 쌤, 이재명 쌤 등이 멀리서 음성만 들었는데 반가웠고 힘을 내서 행진까지 잘 마무리하고 왔네요. 국민이 이긴다. 자, 계속해서 이재명 대표와 사회를 봤던 안규령 씨도 계속해서 차도를 열어달라고 호소를 했지만은 위험하다고 결국 경찰은 열어주지 않고 이런 폭력적인 결과를 선택했다고 합니다. 정말로 죽일 놈들입니다. 한마디로 쫓아내야 돼요. 이건 민주주의에 대한 어떤 인식 자체가 없는 놈들이야 보니까. 자, 어저께 집회 사진입니다. 반드시 윤석열, 김건희 몰아내야 됩니다. 몰아내야 돼요. 자, 몰아내야 됩니다. 이거 정권 유지할 명분이 없어요. 17% 지지율 대통령이 무슨 대통령이라고. 대통령 참칭하면서 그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윤석열. 자, 뉴스위크와 며칠 전에 인터뷰를 했는데 정말로 그 내용이 가관입니다. 정말로 <laughs> 이거 완전히 미쳤어요.
현지 시각 8일 미국 시사주간지 뉴스위크가 공개한 윤석열 대통령 단독 인터뷰 전문입니다.
아직 술이 덜 깼나 봐요.
인터뷰에선 김건희 여사가 여러 혐의를 받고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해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는 질문이 나왔고 윤 대통령은 문재인 전 대통령과 노무현 전 대통령의 부인을 언급하며 답변했습니다. 전임 정부의 영부인도 논란에 휩싸인 적이 있다며 문재인 전 대통령 부인은 인도 타지마할을 방문할 때 대통령 전용기를 이용해 논란이 됐고 노무현 전 대통령 부인도 뇌물수수 혐의를 받았다고 말한 겁니다.
기가 막히죠.
이어 야당
아니 왜 <laughs> 남의 부인을 데리고 오냐고. 아무 상관없는 남의 부인을. 김건희 주가조작 혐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보니까, 자, 김정숙 여사도 자, 대통령 전용기 타고 타지마할 가지 않았냐. 인도 측에서 요청에 의해서 갔다라고 그렇게까지 얘기했잖아. 노무현 대통령 부인도 마찬가지고 뭐 뇌물수수 혐의 받고 있었다. 그딴 물타기를 하냐고. 자, 김건희처럼 세계적인 부인이 있냐고. 뇌물수수 그 주가 조작하고 범죄 혐의도 한 10여 가지가 지금 넘어요 지금. 왜 남의 부인, 말짱한 남의 부인, 영부인 갖고 와서 전직 영부인들 데리고 와서 소환하냐고. 물타기 하는 거 전형적인. 진짜 나쁜 자입니다 이거. 죄질이 아주 나빠요. 술이 아주 들깨인 것 같아요. 정말로 내가 봐서 미친 자입니다 이거.
뇌물수수 혐의를 받았다고 말한 겁니다. 이어 야당의 지나친 정쟁화 시도로 인해 제 아내를 둘러싼
진짜 최악이야.
모든 것이
논란이 부풀려진 것도
부풀려졌대. 정쟁 시도래. 김건희 지금 하고 있는 게.
사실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런 입장은 지난 7일
미쳤어요.
먼저 침소봉대는 기본이고 없는 것까지 만들어서
윤 대통령의
침소붕대 작은 거에 크게 만들고 있대. 없는 것까지 만들어서 모아먹고 있대. 저와 와이프를. 완전히 정신 나간.
그야말로 저를 타겟으로 해서 우리 제 처를 많이
지처를 많이 악마화 시켰대. 그런 행위를 했잖아. 세계적인 영부인 맞잖아. 그쪽으로 왜 남의 멀쩡한 전직 영부인들을 소환하냐고.
좀 악마화시킨 거는 있습니다.
물타기하고.
윤 대통령은 그러면서 이미 전임 정부 때부터 제 아내에 대한 광범위한 수사가 진행됐지만 기소되지 않았다며
그때 검찰총장이 누구야? 윤석열 너잖아. 네가 수사 방해한 거 맞잖아. 수사 방해. 어? 수사 방해, 감찰 방해해서 그때까지 유죄까지 선고 받았다가 한동훈이가 재판을 대충 해줘가지고 봐준 거잖아. 져준 거잖아, 고의로.
됐지만 기소되지 않았다며 특별검사는 검사가 중대한 위법을 저지르거나 공정함을 잃었다는 신뢰할 만한 혐의가
아, 진짜. 특별검사는 검사가 중대한 위법을 저지르거나 중대한 위법을 했지 주가 조작을 했는데 공정함을 잃었다는 신뢰할 만한 혐의가 있을 때 임명되는 거래. 공정함을 잃지 않았어 지금 검사들이?
있을 때 임명되지만 이번
이 뻔뻔합니다. 이것 건은 해당되지 않는데 뻔뻔한. 예전에 윤석열이 기자회견 나와서 뭐라고 했냐면은, 자, 검찰 조사 한번 지켜봅시다. 그리고도 국민들이 믿지 못하겠다고 한다면은 특검 받겠다라고 얘기했어요. 검찰 조사 받는 게 먼저 받는 게 우선이라고. 국민들이 70%가 김건희 특검 찬성하잖아. 그리고 주가 조작 수사에 대해서 신뢰하지 않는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70% 이상이. 그러면은 네 말도 네 스스로가 뒤집는 거지. 말이 되냐고. 정말로 뻔뻔한 자입니다. 이거 내쫓아야 돼요. 윤석열, 김건희 거짓말하는 대통령 필요 없습니다. 국민을 속이고 이 범죄자들이 통치하는 나라 단단히 단호히 거부합니다. 단호히 거부해요. 그러면서 뻔뻔하게 뉴스위크 세계적으로 지금 소문내려고 지금 인터뷰를 해서, 야, 정말로 국가 창피가 말이 아닙니다. 이거 쫓아냅시다. 아이, 더러워서 못 봐주겠어요. 대한민국 망합니다. 저자들 계속 있으면 망해요. 하루속히 쫓아내야 돼.